네, 오늘은 시편 60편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시편 60편. 이 시편 60편이 어떠한 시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시편 그 타이틀을 한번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데요. 여기 보니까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믹담이 무슨 말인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나왔듯이 다윗이 교훈하기 위해서 본보기가 되는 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쓴 금언 시든가 아니면은 속죄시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어떤 체험을 했는데 이 체험이 너무나 귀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간증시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보니까 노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라. 이것을 찬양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찬송과 같처럼 찬양처럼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 도대체 무슨 배경을 가지고 그렇게 했는가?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또 에돔하고 싸우게 됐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 이 제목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전쟁을 하면 힘들죠. 전쟁을 하면 힘듭니다. 누구하고 싸우는데 싸우는 상대가 둘이 되면은 이거 더욱더 <laughs> 힘들어집니다. 다윗이 이 북쪽 왕국, 북쪽 나라들하고 싸우는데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싸움이, 그 전쟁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한 나라가 아니라 두 나라하고 싸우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에돔이 또 쳐들어옵니다. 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는 북쪽에 있는 왕국들에서 북쪽하고 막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남쪽에서 에돔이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하죠? 산 넘어 산이라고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산을 탔던 적이 있는데 그 올라가는데 무척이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간신히 올라가서 이쯤 오면은 이제 정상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올라가야 <laughs> 되는 게 있어요. 그럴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만하자라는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었는데 다윗이 아마 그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두 나라하고 싸우고 있는데 이게 이기고 있는 싸움이었으면은 이게 말이 달라질 텐데 이들과 싸우고 있는데 그게 힘들었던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그것을 1절과 3절을 통해서 보고 있는데 그러고 있는데 또 남쪽에서 에돔이 쳐들어온 것이에요.
Murphy's Law라는 말이 있습니다. Murphy's Law. 머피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안 되려고 하니까 모든 일이 다 안 된다. <laughs> 그런 의미의 말이 되겠는데 혹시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뭘 하려고 하는데 다 안 돼요. 일이 자꾸 꼬입니다. 꼬이고 꼬여요. 그럴 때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다윗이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상황에 있으면서 너무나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1절을 보니까 뭐라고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고 버리신 것만 아니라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를 내고 계십니다. 우리를 미워하십니다. 라고서 다윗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셨다는 게 아니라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이 그러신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러했을까. 2절에 보니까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고, 자신의 상황을 지금 설명을 하는데 비유하면서 비유법입니다. 땅이 진동하고 갈라지고, 이거 지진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얼마 전에도 일본에서 1월 1일 날 지진이 났다고 그러는데 지진 나는 거 그 화면을 보니까 우리도 지진 나는 곳에 살고 있지만은 제가 솔직히 마지막으로 지진을 경험했던 건 30년 전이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다시 1월 1일 날 그 지진 나는 것을 보니까 참 무섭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 상황에 그 자리에 우리가 있었다면 얼마나 무서웠을까. 땅이 막 흔들립니다. 진동을 합니다. 그냥 땅이 막 갈라집니다. 땅이 막 쩍쩍 갈라지는 것을 바로 눈앞에서 보고 있었으면은 얼마나 힘들을까, 무서울까, 두려울까. 다윗이 자신의 상황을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나에게 어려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혹시 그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비틀거리면서 그렇게 흔들리고 한다는 것은 중심을 못 잡는다는 얘기죠. 굉장히 혼란스럽고 혼동스럽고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포도주를 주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흔들리게 비틀거리게 하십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그런 기도를 하나님에게 했을까? 그런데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두 가지 현상을 보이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겪을 때, 지금 다윗이 굉장히 힘든 상황을 지나고 있었는데 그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들이 두 가지 현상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화를 내면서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미워하면서 하나님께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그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진노하셨구나라고 다윗과 같이 또 그런 말을 하지만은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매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힘든 일을 겪으실 때 하나님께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솔직히 30년 전에 일입니다. 그때는 제가 중고등부 전도사로 시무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그때는 이제 지진이 아니었고 지진 바로 전에 LA 폭동이라고 그러죠. LA 폭동이 일어났을 때였는데, 그때 중고등부 선생님으로 섬기고 있었던 한 대학생 청년이 있으셨습니다. 있었는데 갑자기 LA 폭동이 나더니 몇 달 동안 보이질 않았어요. 아무리 연락을 하려도 연락이 안 되고, 제가 언제 한번 이 말씀 나눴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연락이 안 되고 그랬었는데 언제 갑자기 주일날 나타났습니다. 나타났는데 얼굴이 빨개져, 그 눈이 빨개져 있어요. 그 청년은 그전에는 굉장히 착한 청년이었는데 막 얼굴에서 살기가 막 도는 거예요. 가까이 못 가겠어. 무서워가지고. <laughs> 제가 그때 전도사였는데 그 청년이 딱 오는데 무섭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뭐 도대체 어떻게 있어, 무슨 일이었는가 물어봤더니 LA 폭동 때 폭동들이 그 어머니 가게에 들어와가지고 모든 걸 다 불태우고 훔쳐가고 막 그래가지고 그것을 체험하면서 지난 한 3개월 동안 하나님에게 욕을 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있었다고. 하나님은 살아계시지도 않고 하나님은 참 안 좋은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그런 말을 하더니 그렇게 폭동하면서 자기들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중에 다 복수하겠다고 그렇게 하더니 그냥 나가버렸어요. 그 다음에 연락이 안 됐던 경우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일이 있습니다. 시련을 겪고 어려움을 겪을 때 분노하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만나면 참 마음이 아파요.
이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데 하나님한테 돌아와야 되는데 하면서 그 참 안타까운 게 있는데, 근데 어려운 상황을 겪으면서 하나님에게 더 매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걱정이 안 되는데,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나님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에게 매달렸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는가? 1절을 보니까 그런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야 합니다 라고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었던 것이에요. 우리도 다윗을 보면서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4절에 그런 말을 하죠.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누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예배한다는 의미도 있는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라고서 하나님을 매달리고 있었던 다윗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매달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찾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깃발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깃발이 되어 다윗의 눈앞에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깃발이 되어 주시는 것을 다윗이 보게 되었던 것이에요. 영의 눈이 띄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깃발이라는 것은 여호와 니시라는 말도 되지만은 그 깃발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게 기쁜 소망이 되는가. 전쟁을 하다 보면 옛날에도 그랬고 요즘에도 그런 것 같아요. 깃발을 항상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깃발이 쓰러지면은 전쟁에서 패하는 것과 같이 여기고, 깃발이 세워지면은 그걸 보면서 힘을 얻습니다. 아, 우리가 살아있구나, 우리 부대가 살아있구나, 우리가 승리하고 있구나, 그렇게 깨닫게 되는데, 2차 대전 때도 이오지마에서 미 해병대가 들어가 있다가 전쟁을 무척이나 힘들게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그 전쟁을 이기게 됐는데, 그래서 6명의 그 미 해병대 군인들이, 그 기억나시죠? 그 사진도 우리가 보고, 그 동부에 가면은 알링턴 하이츠인가요? 거기 가게 되면은, 버지니아 가게 되면은 동상도 있습니다. 그 6명의 그 군인들이 그 뭐를 세우려고 하죠?
깃발이잖아요. 깃발이 뭐라고. 근데 그 깃발이 상징이 되니까, 승리의 상징이 되니까, 그 깃발을 세우는 그 동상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깃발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깃발을 주십니다. 승리를 주십니다. 라고, 희망을 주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라고서 다윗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힘들었지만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습니다라고 그 솔직한 마음을 고백을 하지만은 그러면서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소망이 되어주시고 깃발이 되어주시는 것을 다윗이 보고 그것을 고백을 하는 기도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5절에 보니까 다윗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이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생각을 바꿔줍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꿔줍니다. 바로 전에는 다윗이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고 우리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우리를 미워하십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5절에 오니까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니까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중부 지방에 가게 되면 세인트루이스 캔자스시티죠. 캔자스시티 가게 되면은 IHOP이 있습니다. 그 식당 IHOP이 아니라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이라고 그래가지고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찬양이 끊지질 않아요. 교회인데 선교단체를 시작해가지고 교회가 있고 그러는데 저도 그곳에 여러 번 가보긴 했지만은 24시간 찬양이 끊지지 않고 그 어떻게 하냐면은 그 찬양팀이 있는데 12개의 찬양팀이 있어요. 그래서 2시간 동안 찬양을 맡아서 교대로 하기 때문에 24시간 찬양이 끝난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24시간 불꽃, 기도하는 불꽃이 이제 멈추지 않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아직까지도 존재하는데요. 그러니까 거의 25년 동안을 1999년도에 세워졌다니까 한 25년 동안을 그렇게 계속해서 그곳이 뭐 말도 좀 듣고 그랬지만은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곳, 바로 그곳이 되는데 제가 그곳에 가서 있었을 때 젊은 친구들을 만났는데 젊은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어려운 일을 많이 겪고 있으면서 뭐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미워한다. 미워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시련을 많이 겪고 있다. 시련을 많이 겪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온 친구들은 그렇게 말을 해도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렇지만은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으니 다윗과 같은 젊은 친구들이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께 매달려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확신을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 줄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힘들었지만 하나님께 매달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음성까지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걸 체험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을 해주는 것까지 어떻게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뛰놀리라, 내가 기뻐하리라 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그렇게 힘들게 싸우고 있는 그 땅들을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기뻐하시면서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다윗이 듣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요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유다는 나의 지팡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듣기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구나, 나는 버림받은 사람이다 라고서 힘들어했는데 하나님께 열심히 나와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책임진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 보니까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며 에돔은 나의 신발을, 에돔에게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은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 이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이기시겠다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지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서 막 우리가 지게 됐다고 외치게 되는데 그렇게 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다윗이 격려를 얻습니다. 힘을 얻습니다. 그러면서 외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9절에 나오죠. 누가 나를 이끌어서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 것인가. 지금 북쪽 왕국하고 막 싸우고 있다가 에돔이 쳐들어왔는데 에돔에 가서 또 싸워야 되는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하여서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할 것인가.
이거 답은 나와 있죠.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라고서 말을 하는 다윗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말을 하죠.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매달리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사람의 구원은 헛됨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만은 다윗이 선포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겠습니다. 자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우리도 이런 신앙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이거 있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성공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을 12절에 또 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용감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앞서 가시면서 승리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다윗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힘들 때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하면 안 되는데 힘들 때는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지 않는구나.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셨잖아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래전에 다윗이 쓴 그 시를 통해서 우리가 다윗의 가르침을 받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